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번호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너무 뻔한 번호 <laughs> 사 번입니다. 자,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일 번을 뽑아주신 분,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을 뽑아주신 분은 어, 우선에 첫 번째 카드를 봤을 때에는 뭔가 시작을 하려고 시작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일 쪽에서 하나의 일이 시작이 됐고 어, 내지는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너무나 그 일이 지연이 돼서 좋은 소식이 들어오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코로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를 해서 외국에 있는 대학에 합격을 했다. 하지만 어, 코로나 때문에 입학이 무산이 됐거나 지연이 됐다, 못 가고 있다 라고 하듯, 하거나 어, 내가 입사시험을 받았는데 발표가 연기가 됐네, 발표일이 연기가 됐네 하면서 기다림에 고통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내지는 내가 원하는 곳에 결과가 좋지 않았다라고도 하는데, 우리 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랬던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야지 하는 모습이 하늘에서 야, 일 번아, 하나님은, 하느님은 난 널 너무 사랑해. 하지만 어린아이가 어, 초콜릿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너에게 단 것만 준다면 너의 이가 썩지 않겠니? 하늘은 너를 위해서 너가 바라는 것보다 너에게 유리한 거, 너에게 좋은 거를 해줄래? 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열심히 기도한 방향이 그게 일 번 분에게 길게 봤을 때 결과적으로 안 좋은 모습이라면 하늘에서는 미리 알고 그거를 걸러서 어, 그래, 이것보다는 너에게는 이게 훨씬 좋겠다 하면서 훨씬 더 좋은 거를 주려고 우리 일 번 분을 기다리게 하지 않았나 하는 모습입니다. 그 변화는 어, 사실 추가 카드로 해서 정확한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지만 어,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인데 굉장히 빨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무브먼트의 카드는 굉장히 빠른, 뭐 한 달 이내에도 올 수 있는 그 정도의 좋은 음, 긍정적인 소식을 알리고 있고, 나의 열정도 그 기다림 속에서 전혀 줄지 않았다. 나 아직까지도 에너지가 넘쳐나고 거기에 대한 목표의식이 있고 결국에는 이렇게 해낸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지금보다는 내가 상승을 하겠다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에게 올 수 있는 변화는 명예가 높아진다. 시험에 합격한다. 내가 원하는 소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딥롱의 카드에서 보듯이 대충 보고서 아, 이게 좋겠다, 나는 이거를 바래요 하는 게 아니고 자세히 A부터 Z까지 신은 너를 위해서 모든 거를 계획했고 너의 시련 하나하나 그리고 오늘의 눈물 하나하나가 다 나중에는 큰 보상을 해줄 거라라고 그 믿음을 일 번 분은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슬로우 다운도 있고 이렇게 playfulness, 뭔가 기다리는 동안에 또 뭔가 천천히 가지만 그곳만 가면 되고 일 번 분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높은 곳, 조금 더 유명해지는 모습으로 그 결과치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서 아, 힘들다, 과정이 너무 힘들다라고 하지 말고 조언의 카드에서는 그 과정을 즐겨라. 그 과정을 하는 하나하나 하루하루가 너에게는 즐거움이고 나중에 뭔가 피와 살이 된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는 아, 너무 힘들어, 너무 오래 기다렸어, 그런 것보다는 아이 재밌다, 아이 얼마나 더 큰 걸 주려고 이렇게 기다리게 만드나 하면서 기다림의 과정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안정되고 완성이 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우리 일 번 분들의 그 변화는 금전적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운이 따를 것 같고 어, 굉장히 값어치가 크고 유일하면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도 명예가 올라가거나 인기가 많아진다라고 해서 그 올라간 자리에서는 빠르게 올라가고 지금 현재 변화는 빠르지만 올라간 자리에서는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고 하니 아, 너무나 좋은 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정말로 이 봄이 끝나기 전에는 나의 변화의 손길이 닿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뭔가 장인의 정신, 그리고 함께 일하는 모습이 나와 있고, 아, 변화 삼, 이 개월 차. 자, 그 변화 이 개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이 개월 차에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까도 말했듯이 역시나 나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어, 생각한 것보다, 내가 상상한 것보다 조금 값지다고 할 수 있으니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하루 그리고 한 달, 두 달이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변화의 과정을 즐기시고 하루하루 살아가신다면 굉장히 또 나중에는 즐거움으로 행복하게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을 뽑으신 분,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대부분의 이제 카드가 뭔가 마음, 나의 어, 사람과의 관계, 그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연애적으로 본다면 어, 내가 조금은 힘들었던 사람 내지는 어, 어, 좀 잘 안 풀렸던 연애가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도 보여질 수 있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 내지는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이렇게 네잎클로버 행운의 손길이 오기 때문에 내가 예상치 않았던 곳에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데, 어, 뭐 휴가를 가거나 이게 또 꽃구경 가신다고 나들이를 간 곳에서 나의 평생의 반려자가 될 만큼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다거나, 음, 내가 뭔가 우연하게 시작한 부분 내지는 우연하게 배우기 시작했거나 한번 시도해 본 것이 결과적으로 나에게 조금 크게 작용하는, 그러니까 어, 생각했던 것보다 큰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음, 난 그냥 <laughs> 운동하고 싶어서 헬스장을 끊었는데 거기에서부터 나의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아, 프로필 사진까지 한번 찍어봐야지 하면서 몸짱이 될 정도. 그리고 어, 좀 작게 시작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시작했던 일이 정말 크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내가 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어, 운동도 숨겨졌던 재능도 발견하게 되네 하면서 예상치 않았는데 예상치 않은 곳의 장소와 음, 그런 노력에서 예상치 않은 작은 도전에서 나의 큰 결실을 이룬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들은 어, 뭔가 여행을 계획하고 놀러 갈 계획을 하시고 새로운 거를 실천할 계획을 하신다면 취미 하나를 어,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취미를 내지는 나의 직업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까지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은 조금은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거가 좋을 것 같아서 어, 사람이 많은 곳에서 훨씬 더 좋은 기운이 돌고 사람이 정말 많이 몰리는 정말 그 꽃 구경하는 곳도 있지만 카페라든지 쇼핑몰 같은지 그런 것도 되고, 내가 다른 사람과 동업을 한다라고 작게 지분을 태운 것도 그게 크게 보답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이번 분은 어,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 아이디어 내지는 어, 우연히 만나는 스쳐 지나가는 인연을 통해서 큰 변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동호회 모임이나 새로운 모임에 가입 내지는 새로운 뭘 배우는 곳으로 배우는 것을 등록을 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난다면 거기에서도 나의 변화 그리고 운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거기 나의 만족도가 좀 높고 내가 다른 사람의 경쟁자들보다는 가진 것이 좀 많아 보이기 때문에 음, 보통은 이렇게 되는 거죠. 오디션에 친구 따라 갔어요 했는데 친구는 떨어지고 내가 되는 경우, 내지는 이렇게 빵빠레 카드가 나와서 뭔가 사람들이 나를 축하해 줄 일, 그리고 기대치 않았던 소식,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음, 장거리 영, 장거리 연애를 하셨던 분들은 뭐 이번 기회를 통해서 결혼을 해볼까라는 말이 나오거나, 나의 길은 지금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뭘 바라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앞이 약간 막막하거나 원하는 게 분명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금 안개가 걷혀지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즐길 수 있는 일을 발견할 수 있고 나의 숨겨진 적성을 발견할 수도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새로운 도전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 분들의 추가 카드를 통해서 언제쯤 그 변화의 시기를 맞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아, 우리 이번 분의 이 변화는 정말로 짧게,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친다면 그 기회가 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에 정말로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내지는 내가 마음에 드는 직업이나 내가 마음에 드는 나의 재능을 찾을 수 있다고 하니 조금은 서둘러서 예, 새로운 걸 도전하시고 새로운 사람 만나시는 데 가시고 빨리빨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라서 이 기회가 짧고, 그리고 어, 나, 내가 어느 정도 타고나고 아니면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작을 했으면 이 그 사람을 만났다고 그러면 새로운 사람인데도 어디서 본 것 같고, 제가 처음 하는 일을 도전을 하는 건데요 라고 했는데 남들보다 중급 이상의 뛰어난 실력을 가진 그런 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이 번 분들 내가 정말로 숨은 재능이 어떤 게 있고 또는 숨은 인연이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어, 여러 가지 기회를 만들어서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삼 번을 뽑아주신 분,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워의 카드가 데빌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삼 번 분은 과거에 내가 어, 정말 벗어나고 싶었던 거 내지는 어, 정말로 어, 끊어내고 싶었던 인간관계에 대해서 변화를 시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이렇게 세븐 펜타클 아직까지는 수확의 시기가 아니라 조금은 인내를 해야 되는 시기로 나와 있어서 어, 당장의 어떤 변화라기보다는 우리 삼 번 분이 지금 있는 곳에서 나의 생각을 다르게 한다거나 아니면 그곳에서 적응할 수 있는 방법, 수련할 수 있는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예 카드에 바로 피스의 카드가 같이 왔기 때문에 뭔가 내가 어, 직장에서 일이 너무 많은데 그만두고 싶은데 못 벗어나는 경우, 어, 정말로 사귀는 사람이랑 계속 싸우기만 하고 이런 관계가 짜증나는데 정 때문에 헤어질 수 없는 경우, 그런 곳에서 어, 내가 완전히 벗어나는 것보다는 거기에서 타협을 하고, 그래 직장 생활하면 nine to six 딱 근무만 하고 난 절대 야근을 안 할 수 있게 해보자. 그리고 그 후에는 나의 취미생활을 갖자. 내지는 어, 저 커플 우리 관계를 어떻게 개선해 볼까 하면서 뭔가의 상황에 맞춰서 나를 좀 맞춰 보려고 하는 변화를 시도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뭐 오랫동안 중독되어 있던 거, 아, 게임이나 <laughs> 아, 나 게임을 한번 끊어볼까 내지는 중독이 됐으면 뭔가 먹는 것도 끊어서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내지는 아, 조금 술을 과하게 드셨다 그런다면 어, 술을 좀 끊어볼까 하면서 뭔가를 개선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취미, 취미도 시작하기는 좋은 시기지만 일단은 innocence와 patience, 그러니까 지금 있는 것에서 뭔가 조금만 더 기다려라, 참아라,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큰 변화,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도 뭐 그런 것보다는 아, 내가 안 해봤던 거에 대해서 조금은 정리를 하는 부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운동을 하면서 취미를 약간 바꾸는 거, 내지는 아, 금주를 하거나 담배를 좀 끊는다든지, 내지는 다이어트에 한다거나 하면서 어, 작은 변화, 그리고 점진적으로 나를 이 습관으로, 내 인생의 좋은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나를 훈련시키고 단련시키는 그런 과정이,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왠지 이제 건-, 지금 있는 상황에서 개선이 된다면 나의 결과로 보이는 부분에서는 에이스 펜타클, 물질적인 횡재수가 나왔기 때문에 음, 어, 우연히 시도한 부분에서 나에게 금전적인 보상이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어, 직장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지는 못하겠지만 투잡으로 진행을 한다면 다른 투잡에서 나의 금전적인 어, 수입이 하나가 더 생길 수도 있고, 뭔가 운동을 하면서 시작했는데 그 운동이 나중에는 나의 직업처럼 크게 변화가 되면서 뭐 헬스 트레이너가 된다거나 필라테스 자격증을 따는 것처럼 뭔가 금전적으로 연결이 되는, 다이어트를 시도하셨다면 다이어트의 결과를 보여주면서 책을 쓰신다거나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것처럼 그런 이제 작은 변화들을 나중에 금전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물질적인 보상으로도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변화 언제쯤에 나에게 올 수 있을지 한번 추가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카드가 나왔네요. 일단은 내, 내가 수련이 좀 필요하다, 단련을 해야 된다, 내지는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효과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이 개월 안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막대기를 든 기사가 말을 타고 굉장히 빠르게 달려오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약간의 기다림, 그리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마음의 편화, 보는 시야를 고쳐먹고 어, 뭔가 마인드 컨트롤을 한다면 그 변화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본 시점에서부터 이 개월 내에 변화가 찾아온다. 그리고 결과를 짊어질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좀 더 넉넉하고 여유 있는 모습으로 우리 삼 번 분의 생활에서의 작은 시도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을 뽑아주신 분, 살랑살랑 봄바람과 함께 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번 분은 왠지 이 변화가 쉬운 변화는 아닌 것 같고 학교를 졸업하고 입사를 하는 그런 느낌, 어, 내지선 인턴을 하면서 막 공부를 인턴, 레지던트 막 그런 걸 하다가 드디어 전문의를 따는 느낌으로 나의 오랜, 오래 걸렸던 수련들이 결과를 가지고 오고 결과를 가지고 오고 결실을 맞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과거에 너무 힘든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나고 보상과 거기에 대한 어, 편안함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 번 분은 뭔가의 이번 변화를 계기로 해서 굉장히 인생의 한 챕터가 끝나면서 다음 챕터의 시작을 알리는 느낌으로 보여지고 오랫동안 준비하셨던 거에 결실로 큰 보상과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서 따르는, 어, 결과는 이렇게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나의 만족도, 그리고 다음 시, 다음 나의 챕터를 시작하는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큰, 굉장히 큰 소용돌이의 변화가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어, 내가 어느 정도 하나에 집중했고 거기에 대한 결실을 이뤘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좀 딱딱한 시야 아닌 부드럽고 여러 가지 방향으로 아, 미래를 생각하고 계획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나에게 진짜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 내지는 내가 과거부터 계속 바랬던 그 목표가 나에게 진짜 어, 좋은 것인지 한번 어, 되게 다양한 각도로 생각을 해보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진한 색깔들이 나왔다는 거는 내가 어딘가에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나의 음, 주장만을 강하게 날 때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월감을 나타낸다거나 다른 사람에 대한 조언을 안 듣는 경우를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조언일 수도 있습니다. 음, 어찌되었든 우리 사 번 분은 이번에 변화는 굉장히 좋은 결실, 내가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실을 보상받는 거기 때문에 그 크기도 크지만 어, 일단은 뭔가에 대해서 인고의 시간 끝에 딸 수 있는 자격증이나 전문직 내지는 평생 쓸 수 있는 공무원 시험의 합격 이런 느낌으로 크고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분들 이렇게 크고 좋은 소식을 받은 모습에 있어서도 어, 풍요하고 내가 어느 정도 어, 다른 사람들보다는 우위에 있는 높은 위치를 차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겨-, 나의 경쟁자들 그리고 나, 내가 어, 어느 정도 경계해야 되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어, 여유를 가질 수 있다라고 보여져서 우리 사 번 분의 변화는 기분 좋으면서 나의 권력 또는 승진 뭐 이런 것처럼 나의 무언가가 올라가는 느낌으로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그 변화 언제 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변화인데 변화 카드가 나와가지고 <laughs> 자, 오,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일 개월에 그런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일, 그리고 내가 뭔가의 승리를 표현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변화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일 개월 후에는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노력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 다른 인생의 챕터 다음 부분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음 시, 시작을 위해서 한 어, 휴식을 하거나 내지는 방향을 잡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서 지금까지 굉장히 힘들게 일하셨고 힘들게 노력하셨던 분은 이런 보상을 즐길 수 있는 봄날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